엘에이치 직원들의 신도시 투기 의혹에 대한 국민들의 반감이 갈수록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직전 엘에이치 사장을 지낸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의 책임론도 커지고 있습니다. 변 장관이 당시 엘에이치 사장으로서 어떤 형태로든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인데요. 여권에서도 변 장관 사퇴론이 본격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부겸 전 행정안전부 장관은 어제 한 티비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국토부 장관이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엘에이치공사 사장일 때 벌써 일어났던 일들 아니냐, 이걸 끌고 가겠느냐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박용진 의원은 국민들이 거세게 변 장관의 책임을 제기할 것으로 본다며 사실상 사퇴를 촉구했고, 박수현 더불어민주당 홍보소통위원장도 공개적으로 조만간 사퇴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등 야당들도 변 장관의 사퇴에 총공세를 펴고 있는 상황. 하지만 민주당 지도부는 책임질 일은 책임져야 하겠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며 일단 선을 긋고 있습니다. 정부가 진행하고 있는 조사와 수사가 먼저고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입장인데요. 다만 서울 부산시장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변 장관 거취 문제가 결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에서 여당의 고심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포커스 곽동훈 기자입니다.